하부 반갑습니다. 오늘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지금까지 현질했던 로블록스 스케일 중에 가장 크다고 볼 수가 있어요. 비밀 행운의 블록 바로 한 개를 지르면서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아니 브링이 평소에 현질하면서 뭐 그거 가지고 그래요 하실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저도 이제 시크릿의 맛을 봐버렸습니다. <laughs> 어쩔 수가 없어요. 시크릿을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어. 지금 서버 행운도 4배고 여기 lucky block secret 다 질러놨습니다. 이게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인 것 같은데 뼈다구 같이 생긴 녀석 얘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얘가 여기서 단 한 마리라도 나와준다면 그건 오늘의 성공이라고 봅니다. 근데 반대로 한 마리도 안 나오잖아? 나 그럼 역대급 폭망 현질이야. 자, 일단 서버 행운이 저 lucky block 까는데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몰라요. 그래도 만에 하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하는 그 신락 같은 희망이라도 있다면 운을 올리려고 지금 서버 행운까지 다 열었고, 이거 다 합치면 로벅스가 몇 개? 첫 번째부터 바로 그냥 나와준다? 그러면 더할 나위 없지. 제발. 야, 근데 얘는 진짜 용, 이거 뭐야, 용과 같은 애는 85% 확률. 여러분들 85% 확률입니다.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. 자, 두 번째 바로. 얘는 뭔데? 근데 핸드폰이야? 해골? 아니 이게 이렇게 안 나와버린다고? 5개 남았네요. 바로 그냥 연속으로 쭉쭉 갈게. 나 안 쳐다봐. 못 쳐다보겠어. 1인칭 진짜 못 쳐다보겠어. 자, 못 쳐다봐. 까 그냥. 자, 까고, 나왔겠지? 밖에 좋은 애도 있나 한번 보자. 이거 이 심리 아세요, 여러분들? 기대 안 하는 척 하지만 기대를 조금은 하고 있고 안 나와도 괜찮다고 표현은 하면서도 안 나오면 어떡하지 하는 이 불안감 하면서 돌아볼게요. 3, 2, 1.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까서 한 마리 나오면 이거 괜찮은 거잖아. 2.5 밀리언? 야, 이게 확률 차이도 확률 차이인데 이렇게까지 좋아하신다고? 야, 너 근데 도대체 너 이름이 뭐냐? 냄비 핫스팟? <laughs> 냄비 핫스팟? 자, 요거 하나 더 돌려볼게. 여기서 하나 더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? 제발 냄비 핫스팟아. 그럴 리는 없죠. 하지만 여기서 우린 포기하기 이릅니다. 이 녀석들을 들고 저기 퓨전 시크릿 4마리를 퓨전 기계에 넣어버린다면? 시크릿 4마리를 퓨전 기계에 넣는다? 확률 최소한 30% 넘는다고 봐야 돼. 자, 마지막 한 마리에 넣어볼게. 뭐 좀 걸출한 거 하나 더 나온다? 그럼 진짜 이득이야. 도대체 뭐가 이득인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자랑할 수 있으니까. 자, 시크릿 확률 보겠습니다. 3, 2, 1.
4%? 아야 잠깐만, 어떤 시크릿이 나올까? 라바카 사투르 사투리 초당 1 million 이상만 나와준다? 그래도 저는 만족할 수 있습니다. 이 정도면 소박한 거 아니냐? 시크릿 4개를 갈아넣었는데. 자, 갈게요. 3, 2, 1도 아니고 이것도 현질. 모든 것이 현질. 진짜 이걸 로벅스 이거 돈이 그냥 새어나네. 갈게요. 아, 못 쳐다볼 것 같은데? 일단 번쩍번쩍해. 어? 음악이 뭔가. 자, 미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 어디 있냐? 안 보여. 벌써 들어갔나? 일단 여기 없. 안녕하세요. 아, 이거 뭐 그냥 삽자루. 아니 이거 뭐 삽자루 고정이야? 아, 몰라, 돌렸어. 아, 못 보겠어. 누구야? 뭐야 이거? 삽자루 뭐해? 아니 뭐 다른 시크릿은 없는겨? 요거 다 집어넣어볼게. 아니 뭔가 좀 삽자루가, 저 삽자루 말고 좀 다른 시크릿은 안 들어오나? 삽자루 딱 잡아가지고 집어넣어버려. 야, 너 좋은 놈으로 물고 와라 진짜. 너 들어가. 요걸로 또 시크릿 4마리 확률 볼게요. 54%. 아까하고 똑같아. 이제는 좀 좋은 시크릿. 하나 줄 때 됐다. 나 같으면 주겠다 하나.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. 바로 공개 들어갑니다. 즐기자. 뭐냐 저 썩은 삽자루는? 아니 삽자루라 이거 좀 갈아넣더니 삽자루가 튀어나오면 이거 어떡하라. 야, 그래도 이게 잠깐만, 이게 좋은 것들은 좀 위쪽에다 좀 배치를 하자. 아, 이게 내가 가진 시크릿. 아니 2.5 밀리언 얘가 너무 넘사로 좋긴 하네. 아, 근데 얘는 도저히 넣을 수가 없어. 이제 이런 걸로 성이 안 차. 3.1K? 이럴 줄 알았죠? 예, 얘도 귀합니다.
Bombardiro crocodilo.
봄바르딜로 들어가자. 아, 그래도 이게 4배니까 이거 19분 요거 한번 간절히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퓨전도 망해버리고 시크릿도 망했잖아.
O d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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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
어? 브레인라까지?
O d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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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
마딘딘딘둔. 와, 야 이거 나쁘지 않잖아. 전 솔직히 시크릿 이런 거보다 브레인락 갓이 좀 간지난다고 봐요. 이거 반짝반짝거리잖아. 게다가 75K면 이건 뭐 나쁘지 않지. 이 정도면. 나쁜 건가? 궁금한 게 있습니다. 제가 환생을 하고 싶은데요. 이 길이는 왜 이렇게 안 나올까요? 나 돈은 너무 많은데 기린이 안 나와서 이거 뭘 할 수가 없어. 이 기린 좀 주실 분 없어요? <laughs> 기린 왜 이렇게 안 나와? 자, 위에 올릴 만한 애가 이제는 요거 45K 정도면 라바 붙었으니까. 라바가 붙었다? 올라갈 만 하거든요. 라바 붙으면 또 올려주고, 친구랑 여기 깔맞춰. 빨파. 딱 좋네. 자, 간다. 얘 확률이 어떻게 되더라? 잠깐만, 얘 확률 한번 보고 가자. 얘는 40%, 30%, 30%네. 비둘기만 안 걸리면 돼. 비둘기 아니면 성공이야. 자, 간다. 가나요?
오! 뭐야 이거? 오? 지브라 수브라 지브라리니. 오, 야 6K? 이거밖에 안 주냐? <laughs> 아, 이거는 secret 아니면 이제 만족이 안 되는데, brainrot 카드 아니면 secret 아니면 이거, 아, 도파민이 터지질 않아 이제. 그래도 아직 전체 서버 온 6분 남았으니까 좀만 기다려보자. 오, rainbow. 근데 이거밖에 안 준다고? <laughs> 아, 내 도파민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2분 남았어. 30초의 전설 보장. 이거는 이제 아, 끌리지도 않는데.
Hello.
아, 신화 등급 2.1K. 아, 예전 같았으면 식빵 먹고 싶어가지고 눈 뒤집어져서 달려들었겠지만 이제는 아, 내 도파민 어떡할 거야 이거. 전설 보장. 아, 얘가 나왔네. <laughs> 아, 이쁘긴 한데 아, 그래도 어쩔 수 없다. 내가 눈이 너무 높아져가지고. 아, 서버 행운 50초 남았다. 많이 안 바랄게. 10K, 10K 넘는 거 하나만 나와주라. <laughs> 10K 안 되겠니? 아, 순간 움찔했는데, 아, 그래요. 아, 오늘 secret 하나도 안 나오네. 아, 이거 <laughs> 갈지 말걸 괜히 갈아가지고. 하지만 여러분, 전 여기서 끝낼 수가 없습니다. 오늘 도파민 여기서 마무리하기엔 뭔가 조금 한 방이 아쉽거든요. 어차피 오늘 올 때까지 온 거 마지막 한 개만 질러볼게요. 여기서 만약 이거 해골 쭉정이 뭐더라 이거, <laughs> 아무튼 이거 나와준다? 그럼 전 오늘 만족할 수 있습니다. 갈게요. 아, 못 보겠다. 아, 핫! 아, 뭐 지나간 핫? 에이라이 씨. <laughs>